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철거하는데 다들 열심히 했기 때문에 동생들하고 혜성식 운영으로 삼겹살.
아, 근데 지금 진짜 코딱지를 팠는데 캐리어가 나와 지금.
네. 진짜.
검은 색깔로.
혜성이 주니까 먹더라고 바로 그냥. 별미라면서.
형, 이게 삼 대 진미야? 우리가 먼지가 끼어가지고 삼겹살을 먹으러 왔는데, 삼겹살은 솔직히 어딜 가나 먹을 수 있잖아.
맞아.
근데 옥천에서만 파는, 거의 옥천에서만 파는 호박고지라는 게 있어.
야, 표정 풀어 이 새끼야.
호박고지가 뭔지 알아? 호박고지.
호박으로 만든 꼬지 아니야?
애호박을 얇게 썰어가지고 말린 거를 이제 그거를 사용해서 찌개를 끓이거든.
진짜?
근데 호박이 그래가지고 너 애호박 찌개에 들어봤자 딱히 식감이랄 게 없잖아, 애호박이. 근데 여기는 이제 식감이 오독오독해.
아, 진짜?
애호박이. 어.
오.
그래가지고 오늘 삼겹살하고 애호박 먹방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찾아놓고 마침 때마침 그냥 막 하는 척.
황용갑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혜성식 운영으로 설치하지 말고 그냥 그렇게 하자.
우와.
봐봐. 아니, 삼겹살만 파는 삼겹살집도 좋은데 이렇게 찌개도 파는 집에서 삼겹살 파는 데가 있단 말이야. 이런 데는 밑반찬이 좋아. 일단 삼겹살 사 인분에 호박고지 두 개 했어.
이렇게 제대로 된 통삼겹에는 이런 왕소금이 올라가 있어.
마늘 좀 깔아, 한국일 반찬.
지글지글한 삼겹살 굽는 소리가 한국인의 마음을 울리네요. <laughs>
밑반찬.
뭐야 그거는?
이게 고구마 줄기. 아, 아니네.
뭐야?
신기하다. 뭔지 모르겠어.
아는 척하다가 아닌 걸 알고 머쓱해지는군요. <laughs>
똑바로 앉아.
오.
<laughs>
교수님 맛이 어떠세요?
여기야말로 도토리묵 진짜 핫인 거야. 도토리묵 향이 나.
혜성아,
한번 이따 검증 내가 해볼게. 사장님!
도토리묵 직접 하신 거예요? 공산품이 나오는데?
공산품이라는데요?
오늘 아는 척하다가 여러 번 틀리는 송형주 씨, 인간미가 넘칩니다. <laughs>
직접 만든 할머니한테 샀을 수도 있잖아.
바싹 익은 삼겹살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마늘 지금 딱 먹어야 돼, 같이. 파절이랑 같이 먹어볼게.
응, 먹어봐.
파절이가 진짜 맛있어. 어, 먹어봐. 음, 맞지? 자극적이지 않고.
너무 매콤, 너무 매콤, 너무 매콤.
아주 잘 먹는다.
어, 갑자기 손을 번쩍 드는 뭔가 필요한가 보다.
술 한 병만 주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소주를 시키는 선응. 환타도 하나 주세요. 좋아, 좋아. 이게 이게 최고야.
이야, 찌긴다.
이걸 소주 잔인 것처럼 자꾸 이렇게 마시는 척해. 이렇게.
오, 새로운 촬영 기법이다.
일 인칭 해볼래. 이렇게 찍어서. 음, 음.
여기에 싸먹는 게 진짜 맛있어.
갓김치가 진짜 다시?
어, 갓김치가 진짜 맛있네.
어, 얘 진짜 맛있게 잘 먹는다.
갓김치는 직접 담그신 거야, 진짜로.
야, 이거 환타 직접 담갔다. 와.
먹으면 알지. 오, 삼겹살 나왔다.
죽인다. 와, 항상 때깔 너무 좋다.
야, 뒤에 나왔다.
삼겹살,
어!
호박고지.
우! 이게 호박꼬지예요?
우와.
네.
근데 왜 찌개라고 안 하고 꼬지라고 하는 거예요, 사장님?
이게 호박꼬지예요. 말린 호박이에요.
그러니까 저게 호박꽃이야.
아, 그래서?
아, 근데 우리 진짜 오늘 열심히 일했어. 눈에서 이거 나왔어.
고생했어 다들. 아, 나도 눈 막, 눈, 코 막.
눈에서 이런 게 나와.
알바비 안 준다.
정말 고용노동청에 신고할 거야.
어차피 계약서도 안 썼어.
영상에 증거 다 남아있어.
어, 나 그 영상으로 신고할 거야. 누가 우리 집 부쉈다고 일로 와.
와, 저 환타 지 혼자 먹는 거 봐.
맞아.
와, 지 혼자 먹는 거 봐.
지 혼, 소주 지 혼자 먹는 거 봐.
와.
와.
와, 초대, 초대 안 했는데 먹는 거 봐봐.
나 지 혼자 영상 찍는 거 봐봐. 아.
와.
어, 이거 존나 먹고 싶다.
응, 응, 응.
<laughs> 먹어?
맛봐봐, 맛봐봐.
우, 섹시.
우와.
아유, 감사합니다.
어?
어때?
된장이 아니네? 일단?
음.
야, 호박향이 너무 좋은데?
에, 어떤? 아, 그래?
매운탕 맛도 살짝 나고 고추장 찌개 맛도 나는데
어, 매운탕 맛.
응.
호박을 말리잖아.
어, 호박향이 끝난다.
말리니까 그냥 그 향이 엑기스가 안에 다 농축돼 있다가 찌개로 다 나오는 거야.
아, 표현 좋다. 아, 표현 좋아. 저거 저거지.
어.
형 먹어봐.
표현 되게 좋아. 저거
먹어봐.
이거 아니 호박을 씹어.
국물이 호박 향이 쭉 나 먹으면은.
식감을 말해. 식감을
와?
매운데?
오버 조금 붙여서 해산물 먹는 것 같아.
어.
맞지?
방어 지느러미 씹는 것 같아.
어어어어.
방어 지느러미.
아, 그래?
껍데기가 말려서 오독오독해. 오독오독한 식감이 있어.
아. 평생 삼겹살 못 먹어. 근데 백억을 준대.
그럼 받아야지.
분량 뽑아 지금 찍, 찍어주고 있을 때.
야, 이 땡초가 존나 매워.
보면 알겠지만 어른들이 굉장히 많아.
그만큼 대한민국의 고령화가.
그렇지.
아, 실감하는 거야?
어.
어, 그냥.
그리고 여기 또 옥천이 어탕국수 유명하고 이제 민물고기 요리를 하다 보니까 간혹 가다가 도리뱅뱅 하는 데가 너무 좋아해.
응.
도리뱅뱅 아마 경상도에서 도리뱅뱅이라고 안 할 거야.
아, 우리 동시에 백만 원 안 하지.
어.
뭐라 해? 도리뱅뱅 깔라.
응, 맞아. 그게 도리뱅뱅 깔랍쇼.
뭐라고? 어. 어, 집에서 이제 밥 뭐, 만들어서 먹을 때 혜성아 밥 먹자. 엄마 오늘 메뉴 뭐야? 도리뱅뱅 깔라쇼.
아, 저거 너무 너무 내준다. 그러고 왜 웃은 거야?
아, 내가 하다가 못 참았어.
웃음을.
어, 아 이게 프로답지 못해서 내 전문 사실 안, 웃, 안 웃으면서 말하는 게 내 전문이거든 사실. 아, 오늘 못 참았네 오늘. 오랜만에 내가 말하다 웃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서 내가 계산해버렸네. 먹고 갑니다.
문자 온 거, 문자 온 거 유출해?
알았어, 알았어.
혜성 문자 온 거 유출해?
자, 이렇게 해서 저희 화정, 화성식당에서 호박고지랑 삼겹살이랑 행정살
잘 먹고 갑니다. 까라까라 깽깽.
너무 맛있게 깽깽.
잘 먹었습니다.
혜성 병 혜성 병신 라까라까 뿅뿅뿅.
야, 다리끼리 빵삥뽕 해서 삼겹살 까리뽕뽕 했는데 와, 완전
저희 오늘 건우 집 잘 부시고 거, 건우 집 잘 부시고 이제 잘 들어갈게요. 여러분 그럼 안녕.